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 영상 골프장에 대한 영상이고, 골프장에 대해서 불편한 거, 힘든 거, 불합리한 거, 불합당한 거 이런 것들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날씨가 많이 더워졌잖아요. 우리 골프장처럼 비싸지 않습니다. 쌉니다. 가평 크리스월드. 자, 오늘 내용은 골프장의 불합리, 이 말이 안 되는 거. 제가 계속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너무 비싸다, 그린피가 비싸다, 캐디피가 비싸다, 카트비가 비싸다, 음식값이 비싸다, 심지어 발렛값도 비싸다, 그냥 다 비싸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늘 얘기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비싸게 내고 갔어요. 비싸게 내고 가면 최고의 서비스, 비싸게 내고 갔잖아요. 지금 한번 갔다 오면 3, 40만 원씩 들어가잖아. 그렇게 내고 갔는데, 그렇게 내고 가면 최고의 대접을 우리가 대접까지는 떠나서 그냥 하드웨어라도 받쳐줘야 될 건데 그렇지 않은 게 너무 많다 이거야. 첫 번째로 잔디 얘기할게요. 잔디. 그린피잖아. 우리가 내는 게 잔디값이에요. 잔디값을 그렇게 내고 가는데 엉망진창 와장창이잖아. 지금 가보면은 이것은 러프인가 페어웨이인가. 그래서 그린 쪽 가보면 이것은 그린인가 페어웨이인가, 심지어 벙커인가. <laughs> 모래 쫙. <laughs> 그러니까 돈 아까워. 그린피를 내고 가는데 관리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최소한. 게다가 이제 잔디 올라오고 있잖아. 근데 그걸 또 관리를 못 해가지고 러프 가보면 엉망진창. 진짜 구분 안 되는 데 있어. 페어웨이랑 러프랑 아예 구분이 안 돼. 뭐지? 이거 진짜 페어웨이 맞는데? 이러면서 이걸 좀 옮겨치기. <laughs> 그게 왜 우리의 잘못이 아닌 걸 가지고 그렇게 해야 되느냐. 이거 짜증난다. 자, 두 번째로 끼워 넣기. 끼워 넣기 뭐 골프장은 없다라고 하는데 끼워 넣지 않는데 왜 계속 밀리는 거예요? 다 정확한 시간에 했는데. 응? 이상하잖아요. 끼워 넣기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그렇게 하고 우리는 뭐야, 계속 그늘집에서 30분 대기하세요, 30분 대기하세요. 나도 50분 대기도 해본 적 있어 진짜. 몸 다 굳어버리고 다 알코올 중독자 돼가지고 이러고 <laughs> 할 게 없잖아. 할 게. 끼워넣기 골프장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말 정말 불만이에요. 풀 부킹 다 잡아놓고 왜 끼워넣냐고. 좀 문제 있어요. 한두 팀 끼워넣어서 안 밀립니다. 그렇게 밀리는 거 많이 는 거야. 좀. 그리고 그러다 보니 또 발생하는 문제가 여유가 없잖아. 우리는 완전 그냥 무슨 옛날 뭐 어디 유격훈련, 골프는 전투다 유격훈련 이런 거 <laughs> 그런 기분이잖아. 맨날 뛰어야 돼. 자, 그리고 이제 요 문제로 인해서 또 하나 나오는 게 뭐냐면 이제 캐디들의 닥달. 물론 캐디분들의 심정도 이해를 해요. 미치겠지. 경기까지 그러니까 빨리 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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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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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겠지. 그렇지만 우리 돈 내고 왔잖아요. 공짜로 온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닥달이 아주 죽겠다고. 또 못 치는 사람들일수록 더 힘들고. 예전에 골프장에는 아름다운 전통이 있었어요. 지금 골프 배우신 분들은 잘 모르실 거야. 예전에 골프 칠 때는요, 우리가 골프를 잘 못 치잖아. 그러면 정말 위대하신 캐디분이 그 공을 다 찾아왔어요. 진짜로. 와, 어떻게 찾아오나 싶을 정도로 다 찾아왔어요. 지금 잘 모르시죠? 요새 골프 치는 분들. 예, 찾아오는 경우도 있었어요, 옛날에는. <laughs> 근데 <laughs> 이제 없어졌지 거의. 거의 이제 본인이 가서 찾거나 찾아달라고 하면 좀 나쁜 놈 되죠. 근데 사실은 그게 사실 경기 보조하는 부분인데 찾아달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 일단 밀리니까. 그러니까 캐디도 할 말이 있는 거야. 아유 그냥 저 팀 어쨌든 그건 짜증나. <laughs> 짜증나고. 그리고 이제 경기가랑 막 이제 싸우게 되지 잘못하면. 그래서 이제 심지어는 이제 캐디 바꿔달라고. 그러니까 캐디 얘기는 제가 많이 안 했는데 어려운 고충도 알고 다 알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서비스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 옛날 캐디분들 얼마나 친절했는지 진짜로 우리가 막 엎드려서 내가 큰절하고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요즘 캐디분들은 물론 힘든 거 이해해요. 그렇지만 그래서 너무 닥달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못 치는 게 죄는 아니잖아. <laughs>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야, 공 캐디한테 찾아달, 야, 공을 찾아주기네. 씨. 야, 채나 좀 <laughs> 얘기 안 할게요. 예, <clears throat> 그냥 그런 부분이 있었고, 또 하나 짜증나는 게 뭐냐면 이것은 필드인가 스크린인가 바닥에 우리 쓰는 고무 매트 깔아놨어요. 너무나 당당하게. 겨울에야 그렇다 쳐 그게 안 됐으니까. 근데 영원히 달아놓는 곳이 요새 너무 많아. 아니 잔디 밟으려고 잔디에서 스윙하려고 치려고 골프장 오는 건데 거기다가 고무 매트 깔아놓고 그거 해놓고 티 꼽아가지고 거기서 치는 게 아이씨 그거는 좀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더 잔인한 애들 보면 이게 매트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못하게 전체를 다 매트로 싸놨어 그냥. 그냥 잔디는 없다. 우리 티그라운드는 매트다. 아휴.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또 돈 얘기인데 아직까지는 주말에 너무 비싸요. 네. 저 아는 지인이 지난주에 크리크, 땡땡 크리크 갔다 왔다는데 그린피만 27만 원 줬대요. 그러니까 주말 골퍼들 어떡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사업하는 사람들 아니고 그냥 직장 다니고 이런 사람들 주말밖에 시간 못 내는데 그린피만 <laughs> 27만 원이면 다른 거 하고 뭐 얼마 나오는 거야. 예? 15만 원 따져보면 말이야 4만 원 또 나가죠. 31만 원. 거기다가 카트 25,000원. 그러니까 거기서 좀 막걸리 한잔하고 요거까지 합치면 35만 원이 넘어가는 거예요. 너무하는 것 같아. 주말 그린피도 좀 전체적인 비용도 좀 조절했으면 좋겠고. 자, 한번 그냥 까봤어요. 돈 많이 벌잖아. 우리 돈 많이 내고 그냥 거기에 걸맞는 서비스를 많이 안 바래요. 그래, 이제 공 찾아주는 건 바라지 않아 우리가. 그런 거를 바랄 수 있는 시대는 이제 지났어요. 그냥 닭다리는 안 당했으면 좋겠어. 비싼 돈 내고 골프 치러 와서 기분 좋게 하자. 아, 저기 고객님, 회원님 빨리빨리 저기. 근데 우리가 또 싸울 수가 없잖아. 그래서 그리고 이제 골프장 끼워넣기 좀 그만하시고, 끼워 넣었으면 막걸리 하나라도 주든가. 좀 미안하다고. 어? <laughs> 그런 좀 그런 거 있어야지. 자, 그런 내용 영상 찍어봤고요. 네.
좀 편하게. 이런 생각 안 했거든. 불과 3년 전만 해도 이런 생각 안 했고, 그때도 사실 골프장 비용은 비싸다고 생각했고, 사실 진짜 옛날에 우리 선배님들, 골프 같이 친 선배님들 보면은 캐디 분들한테 사실 진짜 못되게 했어요. 그때 생각해보면 그렇게 못되게 할 정도로 서비스가 완벽했어. 근데 지금은 너무 이건 캐디분이 갑이고, 아니, 갑은 경기과지. <laughs> 갑이 경기과, 캐디분이 을이고 우리는 정 정도 되는 것 같아. <laughs> 좀 문제 있어요. 그런 거 좀 고쳐나갔으면 좋겠고, 모두가 힘든 과정에서 조금씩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가는 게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하여튼 짜증나는 거 좀 얘기 좀 했으니까 그런 거 좀 고쳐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뭐다? 가평 크리스월드에 놀러 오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뭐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해줬으면 좋겠다. 저도 이거 영상 만들기가 힘드네요. 골프장에서의 좀 위협도 있고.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